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제 고가 자리 사십사 원에서 저점 자리 십팔 원까지 무려 이십육 원 정도의 낙폭을 상장 이후에 가져갔었던 블라스트 코인이 상장 이후에 저점 자리 높여나가고 우상향 추세 이어나가다가 이번에 추세를 일-, 일시적으로 이탈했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원의 전저가를 그리고 추세를 이제 이탈한 상황에서의 매매 전략 점검해 드릴 거니까요. 어, 조정파동 에이비씨로 나오는지, 그리고 조정파동이 나온다면 다시 저점 매수 기회는 어디가 되는지, 그리고 다시 이십삼 원 매물대를 뚫어낸다면 목표가 전략은 어떻게 세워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 순차적으로 분석해 드릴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차트 분석 내용 집중해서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블라스트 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많이 챙겨드리기 위해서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을 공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칠월 십구일에 공략했었던 아벨란치 코인 삼만 칠천칠백 원 가격대에 이제 베팅을 했는데요. 자, 복귀를 해보면, 자, 이제 아벨란치 코인의 거래량 터지고 시세 부양 나온 캔들의 눌림목 구간에서 이제 저점 잡았더니 지금 칠월 십구일부터 칠월 이십이일까지 삼 거래일 만에 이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이십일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천만 원 가지고 매매를 했다. 그러면 이백십만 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이걸 한 달 동안 열 번 반복한다라고 했을 때 월 천에서 이천 이상 우리 단기 트레이딩만 접근해서 끊어서 수익을 챙기더라도 충분히 이제 월 천 이상 이제 수익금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혼자서 좀 단타 타점들을 잡는 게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어디서 거래량이 터졌는지를 보시고 그 캔들의 눌림목 혹은 단기 낙폭 확대 구간까지 낙폭을 확대하고 반등하는, 네, 이 반등하는 이제 상승 divergence가 발생되는 지점에서 저점 매수 기회를 잘 공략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전에는 제가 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렸죠? 자, 스트라티스 팔월 십팔일 목요일 이제 공략을 해드렸습니다. 자, 칠십 점 일 원에 베팅을 했는데 삼십 퍼센트 정도의 폭등이 나와서, 어, 크게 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요. 자, 동코인도 이제 과거의 차트를 보면, 자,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거래량 터트리면서 이제 시세 부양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칠십 원대 공략했었던 스트라티스 구십이 원까지 삼십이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다. 이천만 원 가지고 단타를 대응했다면 뭐 하루 만에 단기간에 육백사십만 원 정도의 이제 단타 수익을 챙길 수 있었던 만큼, 어, 이제 급등 나올 수 있는 돌파 자리 혹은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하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을 계속해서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혼자서 좀 매매하는 게 좀 어렵다, 그리고 이제 급등할 종목들 이번 주에 바로 공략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대한민국 일 등 타점 함께 문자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먼저 지금 블라스트 코인의 저점 자리가 계속 좀 높아져 나가는 중이었는데 아쉽게도 그 부분을 이탈한 상황이니까요. 자, 현재 구간에서의 지지선을 조금 타겟해 보면 일단은 저점 자리가 십팔 원이고요. 그리고 이중바닥 다진 자리가 십구 원 자리가 됐어서 이제는 어디까지 대략적으로 자, 이십 원 가격과 그리고 과거 이십 점 오 원 요 캔들이 이제 반등 예상 지점이 되겠고요. 조금 더 올리면 네, 일 차 지지선 이십일 원, 그리고 그 이십일 원 가격대를 이제 돌파했다가 지켜주고 지켜주고 아직 그 가격을 이탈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현 시점 이십에서 이십일 원 기준 캔들 설정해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의 변곡을 이탈하면서 낙폭을 확대한다면 이제 이 차 반등 예상 지점에 십팔 원에서 십구 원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점 매수 타점은 십팔에서 십구 원 가격을 노려본다. 단 그 가격은 더블유 반등 나오면서 저점을 높여나가던 중이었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요렇게 이제 추세를 그리다가 이 추세를 이탈하면서 낙폭이 확대된 상황이니까요. 어디서 반등 나올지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A, B, C 파동이 나오게 되면 이십에서 이십일 원 반등할 때 단타, 위로 이십삼 원 돌파 여부 체크, 못하면 매도, 그리고 눌렀다가 십팔에서 십구 원짜리 반등하면 여기서 반등 노려보시고, 그 다음에 역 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이런 식으로 파동 나오고 이십삼 원 넥라인을 뚫어내면 그때는 단기 저항 이십육 점 오 원과 자 이십칠 원까지, 네, 이십육, 이십칠 요렇게 이제 목표가 전략 단기적으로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가 지금 단기 매물대입니다. 과거에 변곡을 이탈했고, 그리고 그 이탈하고 아직 돌파를 못하고 조정받은 것까지 확인이 되기 때문에 이제는 이십, 이십일, 팔, 십구짜리 깨지 않고 반등하면 위로 이십삼 뚫어내면 이십육에서 이십칠까지 목표가 대응이 가능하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십육, 이십칠 저항대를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 라고 가정한다면 과거의 저점과 고점과 저점의 변곡을 가지고 목표가 전략을 세웠을 때 이십칠, 이십육 뚫어내면 위로 상방 삼십 원, 그리고 삼십 원짜리 돌파하면 추가 목표가 삼십오 원, 돌파하면 사십에서 사십사 원까지 네, 목표가 전략 세워드릴 거니까요. 현재 밑으로 제한된 하락을 감수하는 것 대비 위로는 이십삼 원 돌파했을 때 상방 이십육, 이십칠, 돌파 못하면 눌렀다 반등할 때 재공략, 그리고 돌파하면 저점에 확보한 물량은 삼십 원짜리, 삼십오 원짜리, 사십에서 사십사 원까지 추가 목표가 대응하시면서 네, 고가 매도 기회 잘 노려보시면서 이제 지난 상장 이후에 유월 말부터 칠월 말까지 한 달 동안 가격 조정, 기간 조정 거쳤으니까요. 이 상단 라인들을 뚫어내면서의 추가 시세도 팔월 말까지 상승 충분히 노려보시면서 고가 매도 전략 네, 활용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블라스트 코인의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도 같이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승진의 기회 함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종목에 물려서 조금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제 번호로 여러분들 고민되는 종목 네, 문자로 남겨주시면 어, 분석 의견 어, 좀 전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어, 이제 물려있다고 그냥 들고 가는 게 아니라 어, 가망 없는 종목들은 쳐내고 종목 교체, 그리고 가망이 있는 종목들은 추가 대응 통해서 평단가를 낮추고 이번 상승장에서의 반등을 십일월까지 잘 노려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제 암호화폐, 코인 투자는 종목 선정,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이 가장 중요한데요. 어, 어떤 코인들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들 계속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칠월 십오일 공략해드렸던 니어 프로토콜 코인의 사례 같은 경우는 전고가를 돌파하는 자리에서 베팅하고 칠월 십오일부터 칠월 십칠일까지 이틀 만에 또 십팔 퍼센트가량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뭐 금액이 천만 원이면 백팔십만 원, 일억이면 천팔백만 원의 수익을 이틀 만에 이제 챙길 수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정확한 돌파 자리 타점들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는 게 어렵다. 그리고 주요 변곡 자리를 깨지 않고 반등하는 타점, 재공략 기회까지 공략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어, 지금 우상향 추세 비트코인의 상승장에서 최대한 이제 수익 많이 챙길 수 있도록 알트코인 단타 타점들 공략해 드릴 거니까요. 함께 하셔서 네, 좋은 수익 실현의 기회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